우는 남자 헤라클레이토스에 관한 철학 이야기. 아테네 학당 중앙엔 헤라클레이토스가 있습니다. 시스티나 성당의 벽화를 그린 미켈란젤로의 거장다운 풍모에 감탄한 라파엘로는 헤라클레이토스에게 미켈란젤로의 모습을 부여했죠. 깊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르네상스 사람들은 헤라클레이토스를 울고 있는 철학자 혹은 스코테이노스라 인식했다는데 왜 그는 깊은 슬픔 속에 고요히 앉아 있을까요? 헤라클레이토스는 사도 요한이 성모 마리아와 말년을 보낸 것으로 유명한 이오니아의 에페소스에서 귀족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에페소스는 로마 시대까지 아시아를 대표하는 속주였고 그리스 시대의 최대 도시였으나 기원전 십칠 년 지진으로 몰락하죠. 사우나 시설까지 장착한 바리우스 목욕탕도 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헤라클레이토스는 평범한 귀족이 아닌 옛 왕족 출신인 터라 막강한 영향력을 장착한 집안의 장남이었다는데 동생에게 지위를 전부 넘겨주고는 세속과 거리를 둔 철학자로 살았다고 합니다. 홀로 공부하고 탐구하는 성찰적 만끽을 권력의 쾌감 위에 두었던 것이죠. 철학을 사사받지 않았던 외로운 남자 헤라클레이토스는 인자한 인격의 철학자는 아닙니다. 비판적 긴장을 철학의 핵심 가치라고 생각했죠. 이오니아의 자연철학이 그 자신감을 잃어가던 시절에 활동했던 헤라클레이토스는 철저히 대중주의와 신비주의를 비웃었습니다. 대중을 향해 나귀는 금보다 검부러기를 좋아한다고 표현하고 신비주의에 대해선 당대 최고의 대우를 받고 있던 호메로스를 향해 울타리 밖으로 쫓겨나 회초리를 맞아야 한다고 말했죠. 오직 자신을 극복함으로써 얻은 힘만을 찬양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극복해야 할 그 무엇이다 라는 니체의 말과 있다 있죠. 피타고라스의 수학적 신비주의를 비웃으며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피타고라스는 그의 지혜가 다만 많은 것에 관한 지식이고 오류의 예술에 불과한 것이 되기를 구하였을 뿐이다. 최초의 사실주의의 출현이라고 정의해봅니다. 사실주의는 얻은 진리를 표상하죠. 진리와 사실이 만날 때 현실의 균열은 불가피합니다. 진실은 아프고 사실은 캄캄한 비용을 요구하죠. 왜냐? 저 찬란한 진리에 접근하는 인간은 언제나 소수고 범인인 우리는 그 고지를 다만 간접적으로 엿볼 뿐이기 때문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만물의 근원을 불이라 주장합니다. 불은 어둠을 밝히는 긴장이자 보편과 구체가 만나는 충돌을 드러내죠. 갈등이 세계의 근원이라는 것이고 이 근원이 드러내는 형식이 로고스입니다. 따라서 싸움은 만물의 아버지요 왕입니다. 이러한 이치를 우리는 변증법이라 부르죠. 변증법은 만물이 투쟁에 의해 생성된다는 관점이기에 갈등을 외면하는 것은 세계의 이치에 눈을 감는 비겁한 행위이며 이 모른 척의 이데올로기는 신비주의와 대중주의로 출현합니다. 신비주의는 내세의 세계를 찬양하며 갈등을 봉인하고 대중주의는 감각적 쾌락을 선두에 세워 갈등을 봉합하죠. 신비주의는 삶을 살면서 죽음을 찬양하는 꼴이고 대중주의는 유한한 생을 동물적으로 탕진하는 셈입니다. 만물의 이치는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실천되는 바 헤라클레이토스의 철학은 존재론적 기반을 만들어낸 철학이죠. 헤라클레이토스는 심지어 이렇게 말합니다. 선과 악은 하나다.
이런 측면에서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에 의해 해석된 헤라클레이토스는 오래된 오해입니다. 그들의 견해에 따르면 헤라클레이토스의 캐치프레이즈는 만물은 흐른다였죠. 그러나 흘러가는 세상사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통념적 언사는 헤라클레이토스의 철학과 맞지 않습니다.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니며 집착하지 말라는 권고는 지혜가 아니라 속설일 뿐이죠. 헤라클레이토스에게 세계는 만물이 서로의 고유성을 경쟁하는 꺼지지 않는 불이었으니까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권위를 뚫고 이천 년 넘게 침묵해온 헤라클레이토스의 철학은 헤겔과 니체와 하이데거에 의해 부활합니다. 헤겔에게 미친 영향부터 풀어봅니다. 헤겔은 젊은 시절 신화가 된 시인 헬덜린에게 화해는 투쟁의 한가운데 있다는 편지를 씁니다. 변증법이야말로 철학의 근간이라는 고백이죠. 헤겔은 이런 문장도 남깁니다. 내가 논리학에 담지 않은 것은 헤라클레이토스의 말이 아니다. 변증법을 통해 헤겔은 이른바 역사의식이라는 개념을 탄생시킵니다. 헤겔 이전까지 역사는 마치 옛 고대의 철학과의 만남을 현재의 관점에서 책상 앞에 토론하는 동시대인처럼 다뤘죠. 헤겔 이래로 비로소 철학사의 철학이 생겨납니다. 헤겔은 과거 철학이 현재 사회와 관계되는 방식만이 역사의 얼개를 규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역사를 사유한다는 것은 현재를 생기롭게 살고 있다는 증명이며 모든 철학이 이 생동하는 정신의 운동 안에서만 새롭습니다. 현재는 정신의 운동 결과가 생생하게 담긴 역사적 전체이기에 현재성이 무력하면 과거도 미래도 무력하다는 것이죠. 헤겔은 헤라클레이토스를 통해 역사를 박물관처럼 대하는 태도를 극복했습니다. 이제 역사는 죽은 전시품이 아니라 본래의 생기를 통해 현 존재와 교통하는 생명이 되었죠. 이 역사의식을 벼리잡기 위해선 갈등의 구조를 톺아보는 로고스적 긴장이 요구되고 그 로고스적 긴장을 정확하게 수색하고 규정하는 정신이 철학이며 역사의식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미래의 인간을 예비할 힘이죠. 생동 없는 정신은 가짜고 역사의식 없는 객관적 연대 서술은 공허한 언어일 뿐입니다. 이제 하이데거로 가봅니다. 하이데거는 이렇게 묻죠. 어떤 인간도 존재하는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세계와 존재 전체를 인식할 수 있을까? 인간이 존재하는 모든 것의 공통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에 관해서 최소한 그것이 존재한다는 하나의 사실을 알고 있죠. 존재하는 모든 것의 공통은 우리가 있다라는 단어로 표현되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존재하는 것인 존재 전체자에 개입하면서 유한한 인간 존재의 한계와 직면하고 때론 그것을 극복합니다. 모든 인간은 존재한다는 사실에 열려있기에 모든 존재자들과 관계할 수 있죠. 이를 각성하기 위해선 존재의 은폐에 대해 눈치채야 합니다. 인간은 작은 존재이며 때문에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는 저 속세의 규칙을 배반해야 하는 것이죠. 존재 자체에 대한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려면 세계의 인공적 규칙을 벗겨내고 존재자 전체와 관계하는 사실의 단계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는 깊은 어둠과 대면하는 긴장이죠. 존재자 전체와 교섭한다는 것은 우리네 일상적 만족과 결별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속세의 만족을 버려야 한다는 뜻이고 세속적 신비를 무찌를 로고스를 발굴해야 한다는 것이죠. 일상은 인공적 질서를 구축하고 모든 존재자들과 있다 있을 우리의 권리를 방해하고 각색하고 은폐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이 인공적 질서를 돌파하는 비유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연은 잘 숨는다. 마지막 니체가 수용한 헤라클레이토스에 대해 알아봅니다. 존재하지 않는 상태인 죽음은 존재하는 생명과 반대 상태죠. 생명은 반드시 죽음과 대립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죽음과 대립하는 현상 유지인 것이죠. 따라서 죽음의 무는 생명의 존재와 동시에 출현할 수 없습니다. 무가 출현하면 존재가 소멸하기에 무가 존재와 동시에 존재하는 인식은 환상일 뿐이죠. 끝없는 생명의 생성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니체는 이 생명의 무궁한 로고스를 파악하기 위해선 인간의 몸 깊숙이 침잠한 심연의 어둠을 톺아볼 줄 알아야 한다고 주장했지요. 이른바 디오니소스적 긴장입니다. 세속은 합리적인 학문을 통해 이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고 선전합니다. 헛것을 통해 심연을 덮어버리는 술수죠. 이 헛것에 속아 생과 사의 경쟁관계를 눈치채지 못하면 존재의 의미를 톺아볼 수 없습니다. 죽음과 최선으로 투쟁하고 있는 인간을 긍정할 수 없기 때문이죠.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무궁한 긍지인 사실 또한 알 수 없죠. 철학이 불가능한 사태에 놓이는 것이고 인공의 질서는 이 불능을 도덕 혹은 지혜라 포장하면서 겸손하게만 살아낼 것을 요구합니다. 니체는 생과 사의 긴장에서 생성되는 언어를 철학이라 보았고 그 언어를 수색하는 작업은 헛것들과의 투쟁이자 제 자신의 존재적 지위를 긍정하는 태도죠. 우리는 지금 살아있으니까요. 고등학교 교과서엔 헤라클레이토스를 단지 만물은 불이라고 생각한 사상가 정도로 소개합니다. 물질보다 에너지에 집중한 철진한 과학자 정도로 인식하는 것이죠. 그러나 헤라클레이토스는 세계를 신이 만든 것이 아니라 영원히 타오르는 불로 묘사했으며 그 아래에서의 변화, 생성, 소멸을 탐구한 존재론의 창시자입니다. 하찮은 인간으로 여겨진 낱낱의 개별 존재가 세계의 존재 전체와 접선하는 방법을 철학적으로 제시한 최초의 인물이죠. 존재적 무의미와 허무를 붕괴시킨 철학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계 전체를 내 안에 품는 철학은 우리가 바라는 평온과는 거리가 멉니다. 절정의 긴장이자 삶 전체를 거는 위험한 모험이 될 수도 있죠. 헤겔, 니체, 하이데거의 철학이 죽음에 맞서라고 권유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헤겔의 죽음과 교섭하는 정신을 실천적 열정으로 각색한 막스의 다음과 같은 일화 속에서 우리는 존재의 최고 가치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여름 미국 저널리스트 존 스윈턴은 뉴욕선이란 잡지에 프랑스와 영국 여행이란 연재물을 쓰고 있었습니다. 스윈턴은 늙은 가장이 된 막스가 손자들과 함께 해변에서 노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저녁 무렵 인터뷰를 허락받죠. 그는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닷가에 잔을 부딪히며 세상, 사람, 시간, 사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기차는 아무도 기다리지 않고 밤은 코앞에 다가왔다. 이 시대와 또 다른 모든 시대에 대한 수다와 황폐한 세계에 대해 생각하다가 이날에 대한 이야기와 저녁의 장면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다가 내 마음속에 존재의 마지막 법칙에 관한 질문이 떠올랐다. 나는 이 현자에게 그 답을 구하고 싶었다. 그가 언어의 깊은 곳들로 내려갔다가 다시 강조를 위해 높은 곳으로 올라오던 도중 잠시 침묵이라는 공간이 형성되었을 때 나는 이 혁명가이자 철학자에게 다음과 같이 숙명적인 말을 던졌다. 무엇입니까? 잠시 그의 정신이 물구나무를 선 것 같았다. 그는 앞에서 포효하는 바다와 해변을 불안하게 떠도는 수많은 사람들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다. 무엇입니까? 나는 그렇게 물었고 그에 대해 그는 낮고 엄숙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투쟁이지. 처음에는 절망의 메아리를 들은 것 같았다. 그러나 어쩌면 그것이 삶의 법칙인지도 모르겠다. 그렇습니다. 존재의 마지막 법칙은 투쟁입니다. 피를 흘리는 투쟁만이 아니라 존재와 세계를 잇는 대립의 긴장을 포기하지 않는 투쟁이죠. 헤라클레이토스는 이 투쟁의 깊이를 가장 먼저 체험한 자로서 무겁고 어두웠으며 슬펐던 것입니다. 라파엘로가 미켈란젤로를 보고 느낀 놀라움 또한 그 깊이에 대한 찬양이겠지요. 미켈란젤로는 불가능한 경지의 예술을 실현하고자 했고 심지어 산을 통째로 작품으로 만들고 도시 전체를 자신의 구상으로 구축하고 싶어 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죽는 순간까지 세계 전체, 즉 존재 전체와 만나고 싶어 했죠. 불처럼 뜨겁게 생성된 이 세계에서 불에 대지 않고 불을 체험한다는 것은 오류입니다. 이 오류를 참아낼 요령 또한 없죠. 단 한순간이라도 존재의 마지막 법칙에 수긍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뜨겁게 인사를 전해봅니다. 안녕!
페이퍼르네상스.